네, mini test 삼 회의 이 번 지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갈게요. An extensive amount of literature. 방대한 양의 literature, 문헌은, 문학이라는 뜻도 있지만 문헌이야. 방대한 양의 문헌은 reveals, 보여주고 있습니다. that 세모, 뭘 보여주고 있냐? Expectation, 기대가 determines, 기, 결정한다. Perception, 지각을. 그러나 it is not clear, 명확하진 않다. How, 어떻게 그런 게 이루어지는지는 명확하지 않다. 선생님, 이게 무슨 글이에요? 라고 질문하는 게 정상입니다. 일단 중요한 메시지는 이거야. 기대가 사람의 지각, 인지를 결정한다 라는 표현이 쓰였는데요. 이게 뭔 말이냐? 이거야. 이걸 선생님이 쉽게 이걸 풀어서 설명하면 이거예요. 쓰세요. 기대가 우리 인간이 우리가 보는 것을 좌우한다 라는 글이야. 알겠죠? 근데 어떤 방식으로 이게 이런 식으로 작동되는지는 아직 명확하지가 않다라는 거야. 사람이 마음속에 기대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우리가 지금 보려는 것이 어떤지를 좌우한다라는 글인 거예요. 조금 낫나요? 밑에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는 찾을 수가 있어요. 많은 previous, 사전에 이루어졌던 사전에 이러한 findings, 연구 그런 결과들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떤 연구 결과냐? 관계대명사가 꾸며줄까요? 지지해주는 이 개념. 이 개념이 뭐예요? 위에서 얘기한 이 개념. 기대라는 게 기대감이 우리가 보는 것을 좌우한다 라는 걸 우리가 많은 연구를 보면 알 수가 있다고 합니다. 밑에 내려갈게요. But, 그러나 어떻게 뇌가 사용을 할까요? 정신적인 이러한 개념을. 그래서 to modulate. 여기서 modulate는 조절하다, control이랑 같은 말이야. 어떻게 우리의 뇌가 우리의 정신적인 이러한 개념을 사용해서 modulate, 조절할까요? 어, 뭘 조절해? What, 것. 우리가 we think we see. 우리가 본다고 우리가 생각하는 what. 그런 것을 어떻게 조절을 할까요? 어떤 방식으로 우리 뇌가 우리가 지금 뭔가를 시각적으로 처리한 걸 어떻게 조절을 할까요? 라고 질문을 하는 겁니다. While, 뭐뭐이긴 하지만 이라고 해석하면 돼요. 이것은 it is not yet clear exactly. 아직 정확히는 분명하진 않아요. 어떻게 이것이 occurs, 발생하는지는 아직까지 정확하진 않지만, 됐어요? There is, 있다. 증가하고 있는 연구들이 있대요. 무슨 연구들이 있냐면 얘가 얘를 꾸며주면 돼. 뭔가 도움이 되는 증가하고 있는 연구들을 보면 알 수가 있대요. 무슨 연구요? 기대가 우리의 지각을 결정한다. 즉 기대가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을 좌우한다 라는 말에 많은 연구들이 있다고 합니다.
One important fact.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is 이다. that 세모. 바로 뭐냐면 우리의 뇌가 works, 작동한다라는 거야. 몇몇 방식으로 작동을 한대요. Like, 마치 뭐처럼? 텔레비전 송출처럼 우리 뇌가 삐 하면서 이렇게 전자파를 뭔가 발생하면서 <laughs> 작동을 한다고 합니다. In that. 이 in that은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그냥 즉이라고 해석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즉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그것 뇌가 process, 처리한다라는 거예요. stable, 안정적인 background, 우리의 배경을 처리를 하는데 without, 뭐 없이 처리를 하냐면 much attention, 아주 많은 양의 관심 없이, 크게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도 우리의 안정된 배경을 우리 뇌가 처리를 한다. 그리고 움직이는 그런 어떤 모습들, 움직이는 부분들은 좀 더 intensely, 강렬하게, 그리고 좀 다르게 우리 뇌가 처리를 한다 라고 합니다. 이게 또 무슨 어, 똥 같은 얘기냐? 지금 여기서 이걸 쌤이 여기 옆에다 빼볼까요? 이건 또 무슨 말이냐? 이거야. 우리의 뇌는 마치 뭐처럼 작동하냐면 티비처럼 작동을 한다. 이게 뭔 말이냐면 우리 뇌는 고정되어 있는, 우리가 뭔가를 바라볼 때, 우리가 뭔가를 바라볼 때 고정되어 있는 배경 있죠. 산 같은 건 안 움직이잖아요. 여러분, 산이 움직입니까? 안 움직이죠. 산은 그대로 있죠. 이러한 고정된 배경은 우리 뇌가 대충 그냥 처리를 하고, 됐나요? 반면 vs 반면 우리 뇌는 뭔가 움직이고 있는 움직이고 있는 어떤 물체라고 할까요? 이런 것에는 뭘 한다? 집중을 하더라, 우리의 뇌가. 이해가 됐나요? 요거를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고정된 배경은 우리 뇌는 그냥 대충 보고 그냥 넘기고 움직이고 있는 뭔가를 보면 우리 뇌가 초집중을 한다. 뭔가를 볼 때. 이 말이 뭔 말이냐면 여러분 다시 돌아오면 이거야. 우리의 이 기대가, 우리가 뭔가를 여기서 말하는 기대, 우리 뇌가 어떻게 이걸 기대하는지가 우리가 현재 바라보고 있는 것을 좌우한다라는 말을 지금 설명해 주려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조금 아시겠습니까? 내려가 볼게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바라봤을 때 찾아오는 이런 기대는 뭐에서 나오냐? 바로 context, 맥락, 어떤 scene, 어떤 우리가 바라보는 그 장면의 맥락, 흐름 이런 거로부터 우리 기대감이 생기고요. 또 이전에 봤던 경험에서 또한 우리의 기대감이 나오고요. 그리고 주로 무슨 일이 최근에 발생하고 repetitively, 반복적으로 발생했는지 하여튼 이런 것들에 의해서 우리가 우리 뇌가 바라는 이런 기대가 여기서부터 나온다.
그래서 많은 뇌의 이런 메커니즘은 evaluate, 평가를 합니다. 뭐를 평가하냐? 여기서 which는 어떤 것이라고 해석을 해볼게요. 선생님이 어떤 것 이렇게 해석해봐. 어떤 것. 즉 뭐의 어떤 거냐면 a variety of 하면 다양한이라고 해석할게. A variety of는 다양한. 다양한 probable events. 가능성 있는 사건이란 뜻이야. 가능성 있는 우리의 이런 사건들의 그 어떤 것이 그 어떤 것이 are actually occurring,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지를 우리 뇌의 메커니즘은 평가한다라고 우리는 생각해 보면 된다. 이 말을 선생님이 또 어떻게 정리를 해볼까? 이렇게 정리하면 돼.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우리가 무엇을 기대하는지는 우리의 주변 상황, 우리의 주변 상황, 그리고 혹은 우리가 우리의 과거 경험, 그리고 우리의 최근에 자주 일어났던, 최근에 자주 일어났던 그런 일에 따라서 우리 뇌는 처리를 어떻게 한다? 달라진다. 라는 이러한 주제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마무리할게요. When 때, 어떤 결정이 만들어질 때, as to 뭐뭐에 대한 이런 뜻이야. 뭐에 대한 결정이냐면 which 어떤, which를 여기서는 어떤이라고 해석할게요. 어떤 expected event 예상된 event 사건, 어떤 예상된 사건이 is chosen 선택이 될지에 대해서 우리의 결정이 만들어질 때, 됐나요? 우리의 뇌는 그런 걸 보게 될 거다. 그 특정한 이미지를 바라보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 즉 무슨 말을 하고 있냐? 요 팔 번 문장에서는 이거야. 우리의 뇌는 여러 가지 가능한 일 중에서 지금 진짜로 일어나는 어떤 일이 무엇인지 고르는 그런 작업을 우리 뇌는 지금 하고 있다. 무엇이 중요한지 우리 뇌는 평가를 계속 하고 있다. 라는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뇌가 지금 일어난다라고 판단을 하게 되면 우리는 실제로 그것을 보고 있다고 느끼게 된다라는 지금 그 얘기를 여기서 하고 있는 겁니다. 됐나요? 그래서 이 글의 주제 이거야. The role, 역할에 대한 글을 쓴 거야. 우리 뇌가 처리하는 그 기대의 역할. 뭘 형성하는? shaping, 뭘 형성하는? perception, 우리의 지각, 생각, 인지 이런 거를 형성하는 우리 뇌의 기대의 역할에 대한 글이고요.
혹은 how, 방식에 대한 글이야. 방식. 우리 뇌가 process, 처리하는 방식. 맥락과 경험을 처리하는 방식. influence, 영향을 주는 우리가 보는 것에. 이렇게 정리해도 아주 멋진 주제가 되고요. 이걸 제목화, 타이틀화 시키면 이거야. 기대와 지각. 여기서 말하는 기대는 우리 뇌가 처리하는 기대를 얘기하는 거야. 즉, 어떻게 뇌가 shape, 형성하는가, 우리가 본 것을. 이렇게 처리할게요. 이거 보세요. 맥락에서 비전, 시각에서까지. 맥락에서 시각으로. 이 기대에 있어서의 뇌의 사용법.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주제로 여러분들이 다각적으로 주제를 생각해 보는 습관이 중요하다. 자신이 없는 친구는 선생님이 만들어 놓은 요 네 개라도 외운다가 아니라 이해를 하고 넘어가 주는 게 올바른 공부법이다 라는 메시지를 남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